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여자 롱패딩입니다. 총 18개의 여자 롱패딩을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141개, 평점 54점입니다. 주의할 점은 옆에 트임이 있어서 안에 바지를 입거나 레깅스와 같이 코디해서 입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365개, 총점 61점입니다. 옷은 정말 이쁘고 가격 대비 엄청 만족했는데 역시 싼 거라 그런지 겨드랑이 쪽 이런데 벌써 보풀 안에 있던 털이라고 해야 합니까? 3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517개, 총점 75점입니다. 옷이 따뜻해서 패딩 안에 두껍고 큰 니트류보다는 살짝 얇은 니트류 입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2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531개, 총점 88점입니다. 몸무게 10.6 구매, 100사이즈 착용 후기 저렴하게 막 입히려고 산 거니 이 가격에 이 정도? 롱패딩 만족합니다. 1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577개, 총점 97점입니다. 18개의 상품 중 top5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15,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79,900원입니다. 여자 롱패딩의 평균 가격은 37,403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577개입니다. 여자 롱패딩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